이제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 이 부활절 날 아침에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팔십삼 면입니다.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어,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그 가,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부활신앙을 심어주기 위한 예수님의 역사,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면서 그 예수님의 역사를 경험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여, 여기까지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 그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는 부활신앙을 경험하고 체험한 다음에 부활신앙 가지고, 어, 살아간 성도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한 여섯 사람 정도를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놨었는데 그 얘기를 전하면 내일 아침까지 해야 될 것 같아갖고 다 잘라버리고 한 분 얘기만 하려고 합니다. 근데 성경에 있는 분 얘기를 안, 안 하고 오늘 우리 저 우리가 잘 아는 사랑의 원자탄 되시는 손양원 목사님 얘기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말씀 시작을 합니다. 어, 우리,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또 이제 아리마대 요셉의 그 무덤 속에 그 정확히 얘기하면 아리마대 요셉이 장사 지냄 받으려고 자기가 죽음 장사 지내려고 준비했던 무덤에 갇혔다, 갇혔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활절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질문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집니까? 할렐루야. 그런 분들에게는. 근데 어떤 분들에게는 안 믿어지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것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우선 이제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부분에서 이런 얘기를 한번 시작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사람들의 마음과 예수님의 부활을 믿은 후에 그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이 사실을 우리 이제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있는 그 이제 두 제자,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뭐 다 중간 생략을 하고 있고요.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후에 이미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죽어서 무덤 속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엠마오에 사는 두 제자들, 아마 그들의 고향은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은, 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과 함께했던 시간을 뒤로 밀어놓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내려갑니다. 그때에 이 두 제자의 마음, 누군지는 몰라. 이름이 밝혀지지 않으니까 누군지는 모르는데 그들의 마음은 두려움과 공포, 아, 그, 그리고 실망과 좌절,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두려움과 고, 어, 이제 좌, 어, 좌절, 아, 그, 보다는 실망과 슬픔, 좌절에 빠져 있습니다. 왜? 자기들이 메시아라고 믿었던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눈에서 볼 때는 너무나 무력하게, 너무나 나약하게 힘 한 번 못 써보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이죠. 여기 크게 실망했습니다. 또 그러면서 또 돌아보면 예수님께 과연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한 죄가 있을까? 허물이 있을까? 돌아보니까 아무런 문제도 없어요.
그런 예수님을 죽였던 권력자들이 미운 거예요. 그리고 그 권력자들의 실망들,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 나타나서 이제 슬픔과 좌절, 그리고 절망, 거의 절망 속에 빠져 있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예수님과 연결되어서 자기들도 체포되어서 형벌과 고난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또 두려움과 공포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 다른 말로 부활신앙을 잃어버리면 하루하루의 삶이 슬플 수밖에 없고요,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좀 어떤 일에 실패했던 분들은 부활신앙이 없으면 더더욱 슬플 수밖에 없고, 더더욱 좌절할 수밖에 없고, 더더욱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는 순간 생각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얘기를 계속하면 엠마오 마을로 가던 두 제자가 한 예수님의 역사하신 예수님의 은혜는 눈이 열렸어요. 눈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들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믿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성경은 그 사실을 이렇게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죠. 특별히 이제 엠마오 마을로 내려간 두 제자가 엠마오 마을에서 직접 고백한 얘기입니다. 뭐라 그랬냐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얘기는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 엠마오 마을로 내려갈 그때까지는 그 길을 걸을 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그때는 마음이 뜨겁지 않아요. 오히려 냉랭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슬펐습니다. 그런데 어, 처음에는 몰랐지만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알아보고 나니까 그때부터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성령께서 그 속에서 임하셔 역사하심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고 보니까 그 부활 사실 때문에 감격스럽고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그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어, 그 이제 두 제자는 어, 그 확신을 가지고 감격을 가지고 이제 이 그 고향 그 낙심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뭐 이거를 이제 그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분들, 영지주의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은 이제 절망의 땅에서 불신의 땅에서 예루살렘을 신앙의 도시로 생각하고 신앙의 자리에 돌아갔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 해석은 별로 찬성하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분들은 낙심의, 낙심의 자리에서 벗어나고 지금 예수님이 계시는 그 예수님 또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올라가니까 거기에 열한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그와 함께 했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어 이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보니까 아, 그 이 엠마오 마을로 내려갔던 두 제자는 자기들이 본 것, 자기들이 들은 것 증거합니다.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겼을 때 뜨거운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를 하지요. 다른 말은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부활을 증거할 때 그들에만 확신과 기쁨과 감격에 찬 그 마음이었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고 믿어질 때에, 그리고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내 속에서 공감되어질 때에 우리의 마음은 기쁨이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평화롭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소망을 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예수님의 부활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에 빠지면 아주 곤란합니다. 그건 어리석은 일이에요. 우리 대민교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건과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아, 십오 장 십사 절에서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에게는 구원도 영생도 천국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또 어려울 때, 힘들 때 좌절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꿈도 희망도 생기지가 않아요. 어, 그러나 부활, 예수님의 부활했던 사실이 믿어지면 달라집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는 순간 내게 구원과 하나님 나라와 영생이 보장되는 거예요. 내 삶의 현장에서 희망이 보이는 거고 가능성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기쁘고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보면 예수님을, 특별히 그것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정리, 한마디로 정리하면 부활신앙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선 우리 기억, 먼저 신앙을 이렇게 기억해야 될 게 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일차적으로는 머리로 알아야 돼요.
내가 머리로 알지 못하고 믿지, 믿는다? 조금 곤란한 얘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머리로 아는 걸 끝나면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그 지식이죠. 머리로 알았으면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느껴야 돼요. 예수님의 부활이 내 가슴 속에서 느껴져야 됩니다. 내 삶 속에서 느껴져야 됩니다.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다양한 형태로 예수님의 부활이 경험되어져야 돼요. 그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는 방법은 제가 새벽에 잠깐 그런 고백을 드렸었는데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그런 다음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고 그분께 나의 삶을 전폭적으로 맡기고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부활신앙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현대인들이 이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 본문에 들어가면 이제 그 도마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도마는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도마가 왜 믿지 못하는가? 현대인들의 것과 비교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 어떤 책에 보니까 현대인들의 믿음을, 그러니까 아직까지 완성되지 못한 믿음이죠. 그, 그 믿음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보고도 믿지 못하는 믿음이 있대요. 보고도 믿지 못하는 믿음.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분명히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임했어요. 좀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근데 그거 체험했다고 그걸 봤다고 다 예수 잘 믿는 건 아닙니다. 물론 그 순간 잘 믿지만 그 기억력이 사라져갈 때쯤 되면 믿음 떨어져가는 모습을 종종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보는, 보고도 믿지 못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어, 그 영적인 일에 무관심한 사람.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드러난 현상에는 관심이 있어요. 병을 고침받고 어떤 기적을 체험하고 뭐 어떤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거기엔 관심이 있는데 진짜 깊은 영적인 일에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 그 신령한 신앙생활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깊은 관심이 없습니다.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어요. 또 기적과 능력에는 관심이 많지만 말씀에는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이제 흔히 말하는 보고도 믿지 못하는 신앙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에, 자기들이 이해할 수 있고 자기들이 볼 수 있는 것만 또 보는 것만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의 특징은 말씀보다 주님보다 자기 이론, 자기 사상을 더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되게 자기가 이해하고 볼 수 있는 것만 믿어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사람들, 자기 이성만 믿는 사람은 논리적이고 그 어떤 그, 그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인간적인 생각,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라 세상적인 인간적인 틀에서 봐서 딱 평가해봐서 이해할 수 있고 저 이해 설명할 수 있으면 믿고 그거 잘 안 믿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그 성서신학하는 분들이 그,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신학자 가운데 그 어떤 신학자는 제가 이름을 헷갈려요. 그래서 이름을 소개를 하는데 성경 속에서 기적은 합리적이지 않다, 논리적이지 않다, 이걸 믿을 수 없다. 그래서 기적과 어떤 신비한 일을 다 빼놓고 자기들의 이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건 말씀으로 받아들였던 그런 신학자들도 성서신학자들도 과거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성경이 정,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 주변에 그 자기 이성을 더 신뢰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기준, 자기들이 이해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것만 믿는 그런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 제가 조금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그 눈에 보이는 것만 하다 보니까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면 믿고요. 그거 없으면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과 능력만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 쉽지는 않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보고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 또 자기가 머리로 이해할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절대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이성으로 인간의 논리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그렇기 때문에 못 믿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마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다. 물론 이제 도마의 얘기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도마도 긍정적인 면에서 해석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 얘기는 오늘 좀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 좀 가치가 있는 얘기긴 한데 신앙적 가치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얘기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한 번은 그 제자들이 숨어있는 자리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날이 아마 예수님 부활한 날 저녁 때쯤 될 거예요. 그날 찾아오셨는데 안타깝게도 그 자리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왜 없었는지는 몰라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이 말씀을 준비하다 어떤 글을 보다 보니까 아마 그분 다른 제자들은 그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죽, 예수님처럼 연관돼, 연결되어서 죽을까 겁이 나서 숨어 있었다 그래요. 근데 도마는 그들보다는 담대해서 여러 가지 확인하기 위해서 동네에 돌아다녔다 뭐 그런 해석하는 그런 그 글도 있더라고요. 어, 근데 그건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요. 왜냐하면 성경 기록하지 않으니까. 다만 분명한 것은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찾아오셨을 때 그 자리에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문제가 예수님이 오셔서 역사하는 그 자리에 없는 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상태에 있었고요. 그들은 이제 어디 나갔다가 도마가 이제 그 제자들이 모인 공동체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제자리. 그때 그리고 나서 아 그리고 그, 나 돌아왔을 때 동료 제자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를 보았다. 이게 쉬운 얘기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증거를 나름대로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한 제자들이 됩니다. 그런데도 이 도마에게는 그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쉽게 얘기하면 어, 예수님의 부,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 나 아직 못 봤어. 나 못 봤다는 거야. 자기가 못 봤다는 거예요. 왜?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 오신 자리에 없었으니까. 또 어, 부활하신 예수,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 증거가 있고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나 그 증거 흔적도 못 봤어. 적어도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면 내 그 저, 예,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 결과 그 흔적이 남아있는 예수님의 손을 봐야 돼. 손가락을 넣어보고 눈을 확인해야 믿을 수 있어. 그리고 허리에 예수님이 창, 허리에 예수님이 창자국이 찔리셨는데 그 창자국 난 예수님의 허리를 보고 내가 손을 만져봐야 믿을 수 있어. 증거, 증거가 없이 난 못 믿겠어. 예수님 부활은 증거, 흔적을 확실히 확인해야 믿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게 이제 도마의 불신앙이지요. 물론 이 도마의 불신앙에서 지나치게 혹평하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제가 이제 그건 나중에 아마 요한복음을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도마에게 일어났던 현상들이 도마에게만 끝나는 건 아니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도마뿐이겠습니까? 현대에는 없을까요? 아니, 좀 더 심각하게 얘기해서 현대 교회에 소속된 그, 그런 분들 제가 교인이라고 합니다. 교인들 가운데는 없을까요? 교인들 가운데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이 없을까요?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건 정말 할렐루야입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를 못하다라고 하는 거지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해요. 자기들이 이해하는 것만 믿으려고 해요. 또 더 심각한 거는 심지어 증거가 있음에도 분명히 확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주님의 부활을 못 믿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감사한 게 뭐냐면 오늘 성경을 이제 본문을 따라 좀 더 살펴보면 주님은 당신의 부활을 믿지 못한 이 안타까운 제자들, 안타까운 도마, 어떻게 보면 원망스럽고 밉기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 그, 그런 도마를 또 다른 제자들을 책망하지도 비난하지도 버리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이들을 찾아오십니다. 왜 찾아오십니까? 그들에게 당신이 부활하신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확실히 믿게 하기 위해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역사하셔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여든해 후에 다시 찾아오셨다 그랬어요. 왜 찾아오셨느냐? 한마디로 정리하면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도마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찾아오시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제 그 다음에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 확실한 흔적을 보여주십니다. 그게 뭐예요? 그냥 네 말대로 한번 봐. 내 손에 있는 못자국 봐. 눈으로 봐. 내가 여기 허리, 허리도 봐. 그 네 손가락 내밀어 한번 만져봐. 넣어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뭡니까? 결국 에, 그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려면 흔적 있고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 그 흔, 그의 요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그에게 믿을 수밖에 없는 조건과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예수님 부활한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찾아오신 다양한 형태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어, 믿게 하십니다. 또 어, 부활을 믿게 하려고 하는 예수님의 역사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한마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그것으로 이루어진 구속사와 하나님 나라를 믿고요. 그것으로 주어진 은혜와 복을 믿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다가올 승리와 행복과 기쁨을 믿으라는 거예요. 또 주님의 부활 소식 그 자체를 믿으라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부활을 믿겠어 주님께서 약속한 언약의 말씀을 믿으라는 거지요. 또 증거자들 통해 들려, 들려오는 주님의 부활 소식을 믿으라는 겁니다. 이게 주님의 권면입니다. 그리고 너의 이성과 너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진리이기 때문에, 주의 역사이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으라고 권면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그 말씀까지 깊이 드리지 않지만 이런 주의 역사가 있을 때 도마는 과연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는데 오늘 그 부분 드리지 않을게요. 자, 이제 마지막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도마는요 이렇게 불신앙이었지만 나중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은 다음에 어떻게 달라졌냐? 그는 인도로 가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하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면 우리 삶은 달라집니다. 근데 저는 오늘 그 도마 얘기가 아니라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를 좀 들려, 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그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 하면 사랑의 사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했고 옆으로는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또 신앙적으로 손양원 목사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하나님 나라와 종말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의 그, 그 손 목사님의 가슴에는 그의 눈은 오직 하나님 나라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내세 삶에 그의 삶은 집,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 현실에 살, 살 때에 그 현실의 안일, 부귀영화, 권력 이런 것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자, 그 자료를 보니까 그렇게 기록, 그런 글이 있네요. 어, 뭐라 그러냐면 손양원 목사님은 가난을 사랑하는 아내를 삼았다고 합니다. 가난을. 주의 일하느라고. 사실 요즘과 다르게 그 당시엔 목사님들이 많이 가난했으니까. 그래서 가난을 사랑하는 아내를 삼았고요. 고난을 선생님으로 삼았고 죽음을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았다고 그럽니다. 어, 이런, 어, 그 손양원 목사님은 실제 그분이 직접 지은 찬송가가 있습니다. 복음성가인데 우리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찬송가에는 들어있지 않은데 아마 우리 교회 찬양 복음성가집에도 그 찬양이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주님 고대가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어, 제가 그 가사를 저, 그 찬양 사실 몰라요. 그래서 가사만 어, 제가 그 소개를 해드릴게요. 낮에나 밤에나 눈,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주여 언제 오시렵니까? 고적하고 쓸쓸한 빌, 빈 들판에도 희미한 등불만 밝혀 놓고 오실 줄만 고대하고 기다리오니 오 주여 언제 오시렵니까? 먼 하늘 이상한 구름 떠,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맘, 오 주여 언제 오시렵니까? 내 주님 자비한 손을 붙잡고 면류관 벗어들고 찬송을 부르며 주님 계신 그곳에 가고 싶어요. 오 주여 언제 오시렵니까? 신부되는 교회가 흰옷을 입고 기름짐이 다 해놓고 기다리오니 도적같이 오심하고 하신 주님, 오 주여 언제 오시렵니까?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린 주님, 내 영혼 당하는 것을 볼 수 없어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신 내 주님. 이렇게 주님 좀 끝부분이 좀 약간 그렇긴 한데 이런 찬양을 손양원 목사님은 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만을 기다리고 주님께 가실 갈 그날만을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삼일에 북한 공산군에게 체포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해 이제 한 이 주간 동안 북한 군인들에게 온갖 수모와 고초를 다 겪으시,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 해에 결국은 어, 순교를 하셨죠. 어, 그 이제 북한 공산군이 쏜 총에 맞, 맞아서 순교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토록 그리워 사모하고 가고 싶어하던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이제 결국 손양원 목사님은 그러면서 그런 삶 가운데 원수까지 사랑했지요.
여러분 그, 그 사랑의 내용을 잘 아시죠? 여러분 이, 이런 손양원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어, 세상 것을 잊어버리고 오직 하늘나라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살 수 있었느냐? 그에게 확고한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확고한 부활신앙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모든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하늘나라를 향해 갈 수, 가, 나갈 것이며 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기쁘고 행복하게 살고 능력 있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한 건, 시급하게 필요한 건 부활신앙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어, 우리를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주시게 역사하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면서 그 역사를 따라 삶으로 확고한 부활신앙을 가지고 우리 사, 이제 디모, 디, 도, 도마와 같이 또 이제 에, 그 손양원 목사님과 같이 또 그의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 같이 위대한 그리스도에 살아가는 전기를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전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